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순천갑 국회의원 김문수입니다 오늘 7세 고시 국민고발단 준비위원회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얼마 전 사교육비가 발표되었습니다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3년 내내 나쁜 성적표입니다 더안 좋은 것은 사교육의 저연령화입니다 4세 고시, 7세 고시에 대해 우리 학부모님과 국민들의 우려가 큽니다. 정부는 속수무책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그래서 의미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공감하는 바 큽니다. 저부터 잘 새겨듣고 법안 등 의정활동에 반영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어, 아동학대 7세 고시 1만인 국민 고발 운동 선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난 2월 14일에 KBS 추적 60분에서 7세 고시 누구를 위한 시험인가라는 이 방송이 나왔습니다. 오늘자로 보면은 지금 165만 명의 조회수를 유튜브에서 볼수 있는데요. 우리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던 그런 이 보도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AI 시대에 에, 과거형 그 사교육 또는 선행 학습으로 우리 아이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현실을 우리가 이대로 볼 수는 없다는 그런 이 절박한 마음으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몇 차례 회의를 하고 래서 새로운 개념의 국민 운동을 통해서 우리나라 교육을 정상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 보자라는 결의를 하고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모두 발언은 정수기 선생님과 우석훈 선생님 두 분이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네, 두분 초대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7년간 초등학교에서 교사로 일했고 현재는 또 학부모이기도 합니다. 학생들이 어린 나이부터 평가에 시달리고 그리고 발달을 저해하는 어, 이런 7세 고시가 어, 학생들에게 지금 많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것이라고 봅니다. 학생 한 개인을 바라보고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는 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어린 나이부터 스트레스를 줘서는 안 된다는 공감을 갖고 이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학교는 성장이 목표여야지 평가가 우선되어서는 아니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학생들이 자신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암기와 그리고 기계처럼 경쟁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이 상황에 우리 모두 어른으로서 대한민국의 교육을 살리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제학자 우석훈입니다. 저는 지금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5학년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5살 때 저희 어머니와서 집에서 너는 왜 영어 유치를안 보내냐고 엄청 혼났어요. 어, 그리고 지금 살았는데 초등학교 3학년 돼서 어, 그림을 그려볼까 하고 큰애 데리고 갔더니 그 늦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5학년이면 이제 사실상 다 끝나는 일이 상황이. 과연 옳은 거냐 그런 생각하게 되었고요. 경제적으로 보면은 2000년 이후로 지금 출생아수가 급감하고 있는데 다른 모든 건다 줄어요. 하다못해 태권도 비용 등다주는데 영유아 사교육에 놀고 있는 이거는 정상적이지 않고요. 그 합계 출산율로 보면은 OECD가 한 1.4에서 1.5 정도 나옵니다. 지금 우리나라 가0.7 약간 넘는데 0.7에서 0.8 포인트 정도가 한국의 과도한 사교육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국가 경제 자체를 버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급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더해서 그 어떻게 하면 사교육을 하지 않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가 이런 다양한 제도적 개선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고요. 그, 이 기자회견문이 끝나면 우리 성기선 교수님하고 성락희 어, 대표께서 또 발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은 김누리, 어, 성기선 그리고 정치하는 엄마들의 최서연 대표님 이렇게 세 분이 맡아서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동학대 7세 고시 국민고발운동 선포 기자회견문 칠세곳이란 망령이 이 땅을 배회하고 있다. 인생이란 꽃봉우리를 튀우는 설레임으로 행복한 삶을 꿈꿀 시기인 사춘기를 빼앗아 버렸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코흘리기 아이들의 자유로운 성장을 방해하며 무한한 가능성의 씨앗을 짓밟아 버리고 있다. 이제 막 엄마 품을 떠나 또래들과 어울려 놀면서 함께 있음의 즐거움을 깨달아 가야 할 나이에 7세 곳이라는 영어 학원 입학 자격 시험을 치르고 줄 세우기와 낙방을 경험하도록 강요하고 있다. 강남 일부나 특별한 부유층들의 문제이니 타 지역의 보통 가정의 부모나 아이들과는 관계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7세고시라는 선행학습 망령이 그렇지 않아도 극심한 경쟁교육을 더욱 심화시키면서 정상교육이 불가능한 상황을 만들게 될 것임은 불보듯 뻔하다 아이를 낳아 기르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엄마들이 우리 아이만 경쟁해서 뒤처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짓눌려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선행학습을 시키려 안간힘을 쓸 것이기 때문이다. 7세 고시뿐만 아니라 4세 고시, 초등 의대반, 초등 특목반 등 교육이라는 이름을 붙여 입에 올리기도 부끄러운 반교육적인 선행학습, 사교육 상품이 버젓이 홍보되고 있다. 아이들의 정서적 심리적 발달단계나 전인적인 성장을 위한 일말의 고려도 없는 극단적인 선행학습은 그 자체로 심각한 아동학대 행위이다. 주의사물에 대한 관심과 질문을 통한 배움과 깨달음의 기쁨을 빼앗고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거세해버리는 극단적 선행학습 상술은 마약을 판매하는 행위보다 더 엄중한 범죄행위다. 마약보다도 더 치명적인 독약을 먹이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부 사교육업자들의 교묘한 상술에 현혹당해 극단적인 선행학습 경쟁에 아이를 내몰고 있는 일부 학부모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동학대에 가세하는 셈이다. 200에서 300만 원의 거액을 쏟아부으면서 사랑스러운 자녀의 자발성과 생명력을 죽이고 자유로운 영혼으로의 성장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다. 형편이 넉넉지 못한 부모들은 선행학습 사교육비를 대기 위해 온갖 고은 일을 하면서 삶과 에너지를 낭 허비해야 한다. 이처럼 초참한 현실을 지켜보면서 많은 젊은이들이 결혼을 거부하거나 결혼하고도 아이 낳기를 꺼리고 있다. 출생률 전 세계 꼴찌인 슬픈 나라 대한민국의 자화상이다. 이제라도 우리는. 아동을 학대하는 극단적 선행학습 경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거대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 돈벌이의 눈이은 일부 사교육업자들의 상술에 휘둘려 자녀들의 생명력을 죽이고 사교육비를 벌기 위해 자기의 삶조차 허비하는 어리석은 경쟁을 멈추어야 한다. 자연스러운 성장을 방해받은 아이들이 스트레스로 정신과 병원을 찾게 하는 일을 중단해야 한다. 이 땅의 모든 영유아들이 사랑스러운 어린이들, 어린이들이 자연 속에서 자연과 함께 마음껏 뛰놀면서 친구를 사귀 고 함께 사는 삶의 기쁨을 느끼며 자랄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노력 을 다해야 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를 낳아 기르는 부모들 모두의 각성과 실천 이 가장 중요하다. 엄마, 아빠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자녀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관심을 갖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것을 하고 싶어 하는지, 가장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찾아낼 수 있도록 기다려 주어야 한다. 아이의 미래를 내가 만들어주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자기가 가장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 주어야 한다. 아이는 나의 소유물이 아니라 저마다 가진 가능성의 씨앗을 싹 튀우고 꽃을 피울 수 있는 독립된 주체라고 인정하고 스스로 자라도록 지지하고 격려해야 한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극단적인 선행학습에 대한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 당국의 엄정한 감독과 단호한 조치이다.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은 발달 단계에 맞지 않는 선행학습 상품을 판매하는 일부 학원의 반교육적인 아동학대 행위를 범죄행위로 간주하고 강력히 근절시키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행정력을 발휘해야 한다. 정부는 6세 미만의 어린이에 대한 영어 사교육을 금지한 대만의 경우나 2025년 9월부터 전국 초중학교에서 스마트폰 사용을 금지하는 디지털 신표 정책을 시행하려 하는 프랑스의 경우처럼 반교육적인 아동학대 행위 근절을 위한 국가적인 결단을 내려야 한다. 그 이후는 향후 계획인데요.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우리 성락희 대표님을 모시고 할아버지가 보는 5세 손주의 교육과 최근 교육의 문제점에 대해서 짧게 말씀 듣고 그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에 살고 있는 그 다섯 살 먹은 우리 손녀의 할아버지 성락희입니다. 어, 지금 딸이 어 미국에 살고 있다가 둘째를 낳으러 저리 집에 와 있는데 다섯 살 먹은 딸이 이그 손주와 같이 와 있어요 아주 저는 행복한 순간입니다 그 아이하고 놀때어 아이는 아이를 보면 이 모든 것들이 놀이기구예요 심지어 저까지도 놀이기구입니다 어 제가 그 미끄럼틀이 되기도 하고 하는. 이, 하는데 어~ 그, 그 아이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즐겁고 이~ 이거 이런 근데 다섯 살 먹은 애와 비슷한 아이가 아~ 어, 그~ 이~ 칠세고시라는 이런 얘기를 이런 교육을 뭐~ 받게 된다는 이 얘기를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 유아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인성이 어~ 만들어지는 때이고 어이 학업에 있어서도 학업이 즐거움이 되 즐겁이 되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그어 아이들한테 어이 부담이 되고 어, 어 힘, 힘든 것이다. 공부를 힘든 거다. 이런 인식을 어릴 때부터 심어주는 이, 이 교육이 과연 필요한 것인가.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어 이게 우리나라 경쟁 교육의 아주 어이 극악한 모습으로. 어~ 다다 도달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뭔가 이~ 변화의 어떤 그 계기가 되지 않으면 어~ 더욱더 이~, 이 경쟁 교육으로 치달아서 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지금 많이 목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소위 명문대학 나온 사람들의 모습을 봤을 때다 그렇진 않지만 어~ 괴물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어린 시절 뜨고 똑똑했던 친구들이 어~ 그야말로 어이 지적인 탐구가 학교를 마치면서 정체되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 이번 이, 이런 계기로 이것을 뭐 이것을 막는 실세 고시를 막는 것만이 아니라. 교육계획의 한큰 계기로 터닝포인트로 삼았으면 하는 호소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의 제목이 요새 선행학습은 십사배속 선행학습이라고 하잖아요. 강남의 사교육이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 이게 전국 프랜차이즈화 해가지고 점점 애들이 연령이 어려, 어려지는 거, N수생이 늘어나는 거 등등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오늘 극단적 선행학습 상수를 엄단하고 교육개혁에 나서라는 그런 요구를 하고 하고요. 앞으로 이제 이런 문제의식에서 어, 국민들과 함께 다음에 행동을 할 것을 선언합니다. SNS와 미디어 행동을 통해서 지역별 또 기자회견이라든가 언론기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등을 통해서 요즘에 이제 그런 활발한 활동을 벌이시는 분들 특히 추적 60분에 뭐 피디 님이라든가 이런 분들과 간담회 또 취재를 하면서 다 못다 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지역활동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법과 제도의 개선도 필요하지만 어떤 국민 인식 개선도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공익광고 운동 등등 그 다음에 이제 미래사회를 대비해서 AI 시대에 교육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 김문수 위원님이랑 강경숙 위원 님또 백승하 위원님 오늘 이제 같이 하시기로 하셨었는데요. 이제 그 사교육과 관련된 그런 법을 게, 내놨지만 그 논의조차 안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어, 압박을 해서 어, 제대로 된좀 법이 만들어지는 거를 저희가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교육 업체에 대한 또 이제 강력한 어, 제재를 서울교육청 등등에 요구하고 어, 고발인 대회를 하고 그래서 사교육이 필요 없는 공교육 만들기 국가종합대책을 요구하고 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이천이십년3월 십팔일 아동학대 칠세 고시 국민 고발단 준비위원회 앞으로 이런 활동을 할 것을 다짐드리며 어, 저희가 제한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자회견은 마무리하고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바깥에서 어, 질의응답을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 기자회견 나오신 분들 다 함께 어, 인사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